안녕하세요. 팔아볼카의 김지현 팀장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팔아볼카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팔아볼카에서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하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더K9 3.8 4륜 플래티넘 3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등급만으로도 다양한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일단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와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후측방 모니터 등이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또한 이 차량 실내에서는 프리미엄 컬렉션 적용으로 퀼팅 나파 가죽과 rear hood, ambient light까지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과 전자계기판 적용으로 아주 편리한 주행을 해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도 VIP 시트 적용으로 전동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이용이 가능한 아주 편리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번호판을 보시면 두 자릿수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 이력이 없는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약 55,000km밖에 타지 않은 아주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타고 있는 차종으로 차량에 대한 자세한 설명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차량에 대한 자세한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설명드리면서 좌측에 성능기록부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가 7,490만원의 차량으로서 2019년형 2018년 8월 21일에 최초 등록된 더K9 3.8 4륜 플래티넘 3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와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후측방 모니터 등이 기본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과 전자계기판 적용으로 편리한 주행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실내에서는 프리미엄 컬렉션 적용으로 나파 가죽과 ambient light, rear hood를 보실 수 있고, 뒷좌석 VIP 시트 적용으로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이용이 가능한 편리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약 54,000km밖에 타지 않은 용도 이력이 없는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저와 같이 차량 내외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더K9 3.8 4륜 플래티넘 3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일단 번호판을 보시면 두 자릿수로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이 차량 등급만으로도 다양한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데, 일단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 적용이 되어 있고요. 주차에 도움이 되는 around view 카메라도 확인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본네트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전반적으로 좋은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 full LED 헤드램프 적용으로 야간에는 시인성이 좋은 모습까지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 휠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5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대형 세단이다 보니 저희가 상품화에 신경을 씁니다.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더욱 만족하실 모습 예상이 되고요. 뒤쪽 휠 상태도 보여드리면 아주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후면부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 신형이 나왔음에도 여전히 세련되고 웅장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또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작동이 잘 되는 전동 트렁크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넓고 좋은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침수에 대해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하단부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하고 좋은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매트를 챙겨놨기 때문에 사용하실 분들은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 적용으로 디자인적으로도 세련된 모습과 치킨 방지까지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래도 침수에 대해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계약서에 침수 일시 100% 환불 적어드립니다. 걱정하지 않으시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옆면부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우는 거 하나 없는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뒤쪽 휠 상태도 깨끗하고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중고 상품 중 최상품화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AWD 확인이 가능한데요. 전자식 사륜으로 눈길 빗길 안전주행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옵션입니다. 앞쪽 휠도 깨끗하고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자, 그러면 이 차량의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실내 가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앞좌석 들어가기 전에 앞좌석 도어 트림 상태 보여드리면 프리미엄 컬렉션 적용으로 아주 이쁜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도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또 차량의 앞좌석 가죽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퀼팅 나파 가죽이 적용된 아주 이쁜 실내 모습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또 차량이 실내로 들어가서 시동을 켰을 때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54,470km 탄 차량입니다. 이 차량 중고차 성능 보증 시스템이 남아 있습니다. 1개월에 2,000km 먼저 도래되는 쪽까지 엔진 미션, 조향장치에 대한 중고차 성능 보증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또한 전자계기판이 아주 이쁜 모습 확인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돌려가면서 계기판 모습을 바꿔가시면서 이용이 가능한 편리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고급 옵션 하나 설명드리면 이렇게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 선명하게 보여지는 후측방 모니터 확인하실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핸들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 버튼이 들어가 있을 때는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좌측면으로 가보시면 안전 옵션인 차선 이탈 방지와 전방 추돌 방지 적용으로 보험 최대 7%까지 할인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정면에 HUD가 보여집니다. 주행 상태를 정면에 나타내 주어서 아주 편리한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우측면으로 가보시면 12.3인치 정품 내비게이션이 보여지는데요. 이렇게 터치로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하단부에 있는 DIS 컨트롤러를 돌려가면서 주행 중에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선명하게 보여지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주차 유도선 또한 깔끔하게 나오는 모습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단부 버튼 상태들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3단 통풍 시트와 3단 열선 시트, 2단 핸들 열선까지 작동이 잘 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에 그냥 올려만 두셔도 충전이 되는 무선 충전 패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키는 두 개가 있습니다. 카드키와 스마트키 하나씩 있는데요. 편리하게 바꿔가시면서 이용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옆면부 가죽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사용감이 적은 아주 고급스러운 실내 모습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의 앞좌석 설명 마무리 짓고 뒷좌석 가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좌석 도어 트림 상태 보여드리면 프리미엄 컬렉션 적용으로 아주 이쁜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또한 이 차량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 중에 아주 정숙성이 좋은 주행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동 커튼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와 햇빛 차단까지 받아보실 수 있고요. 또한 이 차량 크레 사운드 기본 적용으로 아주 음질이 좋은 주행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가죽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사용감이 적은 프리미엄 컬렉션 적용으로 아주 화사한 실내를 품고 있는 시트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차량의 실내로 들어가서 대형 세단다운 넓은 legroom 공간 확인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VIP 시트 적용으로 뒷좌석도 전동 시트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도 시원한 3단 통풍 시트와 3단 열선 시트까지 이용이 가능한 아주 편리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좌석을 움직일 수 있는 walk-in 시트도 작동이 잘 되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옆좌석 가죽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하고 이쁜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곳곳에 적용된 ambient light가 아주 이쁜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시켜드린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더K9 3.8 4륜 플래티넘 3 등급의 차량, 다양한 고급 옵션이 적용되어 있고 약 54,000km밖에 타지 않은 용도 이력이 없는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그러면 차량에 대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형 2018년 8월 21일에 최초 등록된 실키로수 약 54,460km 운행한 더K9 3.8 4륜 플래티넘 3 차량을 입고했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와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후측방 모니터 등이 기본 적용되어 있고 전자 서스펜션과 전자계기판 적용으로 편리한 주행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 적용으로 실내에서는 나파 가죽과 rear hood, ambient light를 느껴보실 수 있고 뒷좌석 VIP 시트 적용으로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이용이 가능한 적은 키로수에 용도 이력이 없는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신차가 7,490만원에 신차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중고 판매가 3,290만원, 3,290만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 직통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객님이 계신 곳까지 탁송거래도 가능하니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